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아멘.
민수기 이십육 장은 민수기 일 장의, 일 장의 인구조사에 의해서 두 번째 인구조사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인구조사는 이십육 장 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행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시기는 이십오 장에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을 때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는, 그리고 바알 브올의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로 염병이 발생하고 그 지도자 약 천여 명이 목매달아 죽임을 당하는 그 사건, 그 바로 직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십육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염병 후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염병이, 그러한 하나님의 진노로 염병이 발생한 직후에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원문 성경에 보게 되면 이십육 장 일 절은 원래는 이십오 장 십구 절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번역하는 과정에서 이십육 장 일 절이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시작하는 그런 구절이기 때문에 이십육 장 일 절로 편성하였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이십육 장의 두 번째 인구조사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몇 가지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시므온 지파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입니다. 시므온은 이 야곱의 둘째 아들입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에 기록된 것처럼 누이 이 디나의 복수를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표징인 할례의 방법을 사용하여 복수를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야곱의 축복 가운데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지리라라고 하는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시므온은 복수에 눈이 멀어 악한 방법을 사용하게 되고 그의 혈기로 말미암아 얼마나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였는지를 거울 삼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인내로 순종함을 배워야 한다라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일 차 인구조사에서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이 흐른 후 이 차 인구조사에서는 이만 이천이백 명으로 사십 년의 시간이 흐르면 당연히 인구가 증가돼야만 함에도 불구하고 사십 년 사이에 삼만 칠천백 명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만 계산하였기 때문에 적어도 곱하기 그 가족들을 계산하면 곱하기를 하게 되면 엄청난 인구가 감소를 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이러한 일이 발생했을까요? 그것은 이십오 장의 사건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학자들은 주장합니다. 바로 인구조사가 시작되기 전 모압에서 있었던 바알 브올에 대한 우상숭배와 시므온 지파의 한 족장이었던 시므리라는 자가 미디안 여인과 음행을 한 그 사건에서 비롯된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었는데 그 중에 상당수가 시므온 지파의 사람들 것으로 추정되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시므온 지파는 가나안 영토 분배 시에 독립된 땅을 얻지 못하고 유다 지파에 속한 일부분의 땅을 얻는 가장 작은 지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시므온 지파의 일을 교훈 삼아서 분노와 혈기로 악을 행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음행과 우상 숭배에 대한 죄악을 범하지 않도록 우리는 스스로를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르우벤 자손 고라의 아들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이 내용은 구 절부터 십일 절 내용을 보게 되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구 절부터 보게 되면 엘리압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사실 민수기 십육 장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은 가나안 정탐 사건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두 명이 가나안을 정탐을 했는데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열 명의 그 정탐꾼들은 극단적으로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서 모세가 아닌, 하나님이 세운 모세가 아닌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한 그들의 불순종으로 사십 년을 광야에서 훈련받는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십오 장부터 이어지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민수기 십육 장의 내용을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반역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라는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레위 자손입니다. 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대제사장과 제사장 직분을 행하는 것을 시기하여 야곱의 장자였던 야곱의 장자였던 르우벤의 후손들과 결탁하여 모세와 아론의 직위에 도전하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거스르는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들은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하나님의 진노의 징벌을 받아서 이 땅에서 사라지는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에 속한 모든 사람들, 그들의 집, 그리고 그들의 물건, 그들의 모든 것들을 땅을 갈라 삼켜 버리었습니다. 또한 그들을 추종했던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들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그들을 다 불살라 버렸던 그러한 사건인 것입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고라의 아들들은 아버지 고라의 그런 반역에 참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한 죽음을 맞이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우리는 마땅히 육신의 부모에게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도 이 육신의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에 앞서서 영적인 부모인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가르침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부모님의 말씀에 다 순종해야 되나 나의 신앙과 믿음에 관하여 그것에 반하는 명령이나 말씀을 하는 것은 지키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신앙은 내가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믿음은 내가 지켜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살아남은 고라의 자손들은 그 이후 다윗 시대에 성전 문지기와 찬양대로 봉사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에 대하여서는 엄격히 징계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과 믿음에 대해서는 그 누구가 되었든지 간에 절대 양보가 없는 자기 믿음을 스스로 지켜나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요셉의 두 아들에 대한 교훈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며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낳은 첫 번째 아들입니다. 야곱의 특별한 사랑 속에 자랐으나 형들의 미움으로 종으로 팔려가 큰 고난을 겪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총리에 흐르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요셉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두 아들을 두었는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이 두 아들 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열두 지파 중에서 원래 있던 레위 지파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면서 빠지게 되고 그 한 빈 자리를 두 지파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이들을 축복할 때 장자인 므낫세에게는 왼손을 얹고 차자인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에게는 오른손을 얹어 축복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오른손을 얹어서 축복하는 것이 장자를 축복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였습니다마는 손을 얹어서 그렇게 축복하였습니다. 결국 에브라임은 차자로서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 차 인구조사에 보게 되면 에브라임 지파는 므낫세 지파보다도 훨씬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차 인구조사를 보면 에브라임 지파는 일 차보다도 팔천 명이 감소한 반면에 므낫세 지파는 이만 오백 명이나 증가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했을까요? 에브라임 지파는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여 나서기를 좋아함으로써 광야에서 징계를 받은 반면에 므낫세 지파는 장자의 축복을 빼앗겼지만 하나님 앞에서 분내지 않고 겸손함으로 신앙생활을 하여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까닭이 아닌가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고대 근동에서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긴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우리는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자신의 실수지만, 자신의 잘못이지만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긴 에서는 그 분을 이기지 못해서 동생을 죽이려고까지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자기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 엄청난 축복을 동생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긴다고 생각할 때 그 분을 이기지 못할, 그래서 동생을 죽이려고 했던 에서와 같은 그런 심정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므낫세에 관한 이야기를 보면서 그는 어떠한 행동도 취하지 않았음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마도 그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순종하고 또 당연히 받아들이고 그리고 또 감사하는 삶을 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므낫세 지파가 일 차에 비해서 이만 오백 명이나 증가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으면 분명 므낫세와 그의 지파들, 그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였다는 것은 우리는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장자의 축복을 빼앗기는 것은 엄청난 고통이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니 하며 잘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지라도, 다른 사람한테 빼앗기는 일이 있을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니 하며 감사하는, 그리고 순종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기를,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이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말씀을 놓고 우리가 몇 가지를 살폈습니다. 시므온 지파에 대한 교훈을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고라의 아들들이 왜 살아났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또 고민해 보기를 원합니다. 요셉의 두 아들들에 대한 교훈을 우리는 또한 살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을 잘 기억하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